블랙매버릭, 오늘은 충북 진천에 있는 골프존 카운티 진천을 왔습니다. 올라오는 길에서 쭉 시작을 하면 어, 바로 입구에 있는 경비초소가 보이고 어, 바로 올라가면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은 태양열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잘 고객의 편의를 만들어 놓은 듯 합니다. 음, 골프장 잔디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듯 하고요. 어, 바로 라카 현관에서 어, 어, 수위실이죠. 어, 수위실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면서 우측 바로 첫 번째 홀이 스타팅 할 수 있는 홀입니다. 네, 그리고 저기 먼 곳에는 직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기숙사 생활도 잘 할 수 있도록 해놨네요. 음, 매우 좋은 골프장입니다. 네, 기회가 되면 꼭 골프를 한번 치러 와보고 싶은 곳이네요. 네. 어, 그리고 잔디를 관리하기 위해서 많은 장비들이 이렇게 쭉 되어 있는 여기는 코스 관리동이라 해서 직원분들이 애쓰고 계시는 곳. 어, 중고 장비들을 골프장에서 골프장으로 팔 때는 블랙매버릭이 안내드리는 블랙홀 마켓에서 하세요.